작년에 크게 충격받는 일이 있어서 제 마음을 달래려고 여러 가지를 시도했는데요. 그중 이 채널에서 사연을 들으며 위로를 받기도 했고 용기를 얻어 정상적인 삶을 지낼 수 있었답니다. 지금은 충격에서 거의 벗어나서 제 이야기를 쓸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글을 쓰기 시작했네요. 제 사연은 다른 사연 못지않게 굉장히 충격적이고 기가 막힐 거예요. 그럼 꼭 끝까지 들어주셔서 제가 어떻게 끝장을 보게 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지방에 있는 교대를 졸업해 삼 년 만에 중등 임용고시에 합격해 교사가 되어 중학생들을 가르치게 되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선생님을 꿈꿔왔기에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시작했죠. 게다가 고등학교 때부터 같이 선생님을 꿈꾸던 절친과 같은 학교에 들어가게 되어 기쁨은 배가 되었답니다. 제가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이긴 하나 평소에는 내성적이고 활동적인 걸 좋아하지 않아 학교를 제외하고는 늘 집에서만 지냈는데요. 나이가 서른이 넘어도 제 생활 패턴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태수야, 넌 여자 안 만나냐? 우리도 이제 서른이 넘어서 슬슬 미래를 함께할 여자를 만나야 된다고. 마음에 들거나 좋아하는 여자도 없어? 좋아하는 여자? 아, 사실 관심이 가는 사람은 있는데 다가가기가 어렵네. 뭐? 그게 누군데? 나도 아는 사람이야? 혹시 우리 학교 선생님 중에 있는 거 아니야? 저는 바로 옆반의 담임교사를 마음에 품고 있었습니다. 교무실과 식당에서 마주칠 때마다 싱긋 웃는 미소가 너무 아름다워서 진작부터 좋아하고 있었죠. 우리 학교 선생님 맞아. 오랫동안 짝사랑해왔어. 너도 아주 잘 알고 있는 분이기도 하고 말이야. 야 임마, 그런 일이 있으면 나한테 말을 하지 그랬어. 내가 이 학교의 여선생들이랑 다 친하고 지내고 있는 거 알잖아. 여하튼 내가 도와줄 테니까 누군지나 말해봐. 정말 도와줄 거야? 아, 그게 누구냐면 그 바로 우리 옆반의 김민희 선생님이야. 아, 석준이 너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된다. 아, 김민희 쌤? 아, 이 자식 눈 진짜 높네. 김 선생님 좋아하는 남자들이 어디 한둘이야? 다들 김 선생님만 보면 침을 질질 흘린다니까. 어쨌든 이 형님만 믿으라고. 내가 조만간 식사 자리 마련해 줄 테니까 그때 고백해봐.
처음 밥 먹는 자리에서 바로 고백하라고? 아, 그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자연스럽게 몇 번 만나고 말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제가 순진한 눈으로 석준이에게 묻자 혀를 차며 대답하더군요. 야 임마, 사랑은 타이밍이야 타이밍. 괜히 미뤘다간 다른 놈한테 뺏긴다고. 게다가 김 선생님은 인기가 하늘을 찌르는 여자란 말이야. 다른 놈이 채가기 전에 네가 먼저 선수를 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자리 마련하면 무조건 남자답게 고백해. 만약 차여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 고백하고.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으니까. 그렇게 석준이에게 털어놓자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게다가 학교 밖에서 만날 기회를 마련해준다는 말에 기분이 무척 좋더라고요. 일주일 뒤 석준이에게 김 선생님과 약속을 잡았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고, 저는 일생일대의 기회라는 마음으로 석준이와 함께 약속 장소로 나갔습니다. 그녀는 저희보다 먼저 식당에 자리를 잡고 앉아 있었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어서들 앉아요. 주문은 제가 알아서 해놨습니다. 역시 우리 김민희 선생님은 센스가 있으시다니까. 오늘 밥은 태수가 살 거예요. 왜요? 이 선생님한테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조금 있으면 알게 될 겁니다. 싱겁긴. 어쨌든 이 선생님 잘 먹겠습니다. 저는 드디어 김 선생님을 향해 입을 열었습니다. 아, 네, 많이 드세요, 김 선생님. 잠시 후 그녀가 주문한 찜닭이 나오자 저희 세 사람은 말보다 배부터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김 선생님도 퇴근 직후라 배가 많이 허기졌는지 닭을 먹느라 저에게 시선을 한 번도 주지 않았답니다. 그렇게 접시를 싹싹 비우고 나서야 그녀의 웃음소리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배부르다. 오늘 진짜 잘 먹었네요. 이 집이 맛집이긴 해요. 언제 와도 맛있다니까. 그러자 석준이가 급하게 자리를 일어나며 말했습니다. 아, 저 먼저 가볼게요. 아, 오늘 약속 있는 걸 깜빡했네. 아, 그럼 태수랑 김 선생님은 커피라도 한잔하고 들어가세요. 네? 뭐예요, 의리 없게. 석준아, 지금 가려고? 어, 먼저 간다, 태수야. 아, 그럼 파이팅. 그 순간 저는 얼굴이 빨개지고 말했습니다. 석준이가 파이팅이라고 말하는 바람에 김 선생님이 눈치라도 챘으면 어떡하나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녀는 배시시 웃으며 저에게 말했습니다.
이 선생님, 오늘 나한테 고백하려고 약속 잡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왜 고개 숙이고 가만히 앉아만 있어요? 네? 아, 그럼 다 알고 있었어요? 당연하죠. 누가 봐도 티나게 만들어진 자리잖아요. 저랑 이 선생님이 언제 밥을 같이 먹던 사이였나요? 그리고 유석준 쌤이 미리 귀띔을 해줬어요. 이 선생님이 저를 마음에 두고 있다고. 아, 석준이가 다 말했구나. 아, 이거 너무 쑥스럽네요. 그런데 고백은 해야겠죠? 석준이 말대로 저 김민희 선생님 좋아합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요. 오래전부터 짝사랑이었는데 이제야 고백하네요. 어머, 그래도 남자다운 면은 있네요. 순둥순둥해서 아무 말도 못할 줄 알았더니. 아, 그런가요? 이제 할 말을 했으니 그만 일어날까요? 뭐야, 내 대답은 안 듣고 가려고요? 그냥 좋아한다고 고백하고 끝이에요? 뭐 나랑 사귀자거나 데이트를 하자고 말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긴 한데 김 선생님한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요. 진짜 순둥이 맞네. 에휴, 난 생각 끝났으니까 빨리 물어봐요. 저는 바보 같은 고백을 한 것도 모자라 김 선생님이 코치하는 대로 물었습니다. 그럼 저랑 사귀실래요? 미, 미리 씨? 좋아요. 사귀어요. 네? 그게 정말이에요? 왜 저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뭐야, 고백을 받아줘도 난리네. 사실 나도 이태수 선생님한테 호감이 있었어요. 다른 남자들과는 달리 조용하고 진득하게 자기 일하는 모습이 꽤 괜찮더라고요. 여하튼 우린 서로가 마음에 두고 있던 거네요. 앞으로 잘 만나보도록 해요. 이렇게 쉽게 제 마음을 받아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김 선생님은, 아니 미니 씨는 의아하게도 저에게 관심이 있는 데다가 단번에 저를 남자친구로 받아들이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전 어설픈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미니 씨의 리드로 여러 데이트를 이어나갔네요. 그렇게 일 년의 연애를 하다 보니 저도 연애 고수까지는 아니었지만 미니에게 아낌없이 모든 걸 주며 제 마음이 한결같다는 걸 전해 많은 점수를 딸 수 있었죠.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이 여자와 꼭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여자는 절대 안 되고 미니만이 가능하다는 확신이 들었죠. 그래서 전 미니에게 꽃다발과 반지를 준비해 한쪽 무릎을 꿇고 청혼을 했습니다. 미니야, 나랑 결혼해줘. 난 너 없으면 못 살 것 같아. 진심으로 사랑한다. 어머, 뭐야? 지금 프로포즈 하는 거야? 자기 귀엽기만 한 줄 알았더니 멋지기까지 하네. 좋아. 자기 마음 받아주도록 할게. 우리 결혼하자. 정말이야? 난 미니 네가 거절하면 어떡하나 노심초사했는데 이렇게 쉽게 받아주니 너무 고마울 따름이야. 태수 씨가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받아주는 거야. 자기는 나밖에 모르는 데다가 착하고 성실하고 책임감도 강하잖아. 자기 같은 남자도 흔치 않아. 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자기를 잡아야지. 내가 내 복을 발로 차는 일은 없어야 하지 않겠어? 아무튼 결혼하게 되면 전보다 나한테 더 잘해야 돼. 저는 행복의 비명을 지르고 미희를 안고 빙글빙글 돌았습니다. 그날은 제 인생의 최고의 날이었답니다. 얼마 뒤 저와 미희는 본격적인 결혼 준비에 들어가게 되었고 양가 부모님의 허락 또한 쉽게 받아서 모든 게 일사천리로 이루어졌습니다. 신혼집은 저희가 다니는 중학교 근처로 마련했고 혼수는 알뜰하게 할인 매장으로 가서 마련해 미희의 부담을 줄여주었죠. 또 예단이나 예물 같은 것도 모두 생략해서 양가가 다툼 하나 없이 완벽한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답니다. 그리고 기대했던 만큼이나 뜨겁고 정열적인 신혼생활에 너무 행복했습니다. 저희는 학교에서도 서로에게 응원하며 매 순간 웃음으로 마주했기 때문에 제자들 사이에서도 닭살 커플이라는 수식어가 붙었답니다. 해가 바뀌어도 똑같았어요. 아내와 저는 평생 이렇게 둘이 살았으면 좋겠다고 여러 번 말하며 이세 계획을 차일피일 미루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계획과는 다르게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아내가 임신 소식을 전하게 되었고 저는 얼떨떨하면서도 아빠가 된다는 기쁨에 쾌재를 질렀네요. 자기야, 내가 진짜 아빠가 되는 거야? 당신은 엄마가 되는 거고? 아직도 믿기지가 않아. 우리를 반반씩 닮은 아이가 생긴다니. 어떤 아이가 태어날지 벌써 기대가 된다고. 그렇게나 좋아? 그럼 진작에 아이를 갖자고 말을 하지 그랬어.
자기 나중에 우리 애기 태어나면 나는 완전 뒷전이겠는데? 아이, 그럴 리가 있나. 나한테 일 번은 미, 바로 당신이야. 네가 없는 내 인생은 앙꼬 없는 찐빵이나 다름없다고. 물론 우리 아이를 사랑하겠지만 자기만큼은 아닐 테니 걱정은 붙들어 매라고. 그렇게 저는 임신한 아내를 위해 매일같이 헌신했습니다. 아내가 먹고 싶다는 건 무엇이든 사다 주고 만들어 주었고 매일 안마도 해주고 태교를 위해 동화책까지 읽어주었죠. 아내는 그런 저를 보며 결혼을 정말 잘한 것 같다며 감동했고 세상에 저 같은 남편은 둘도 없을 거라며 많이 기뻐했답니다. 이듬해 만삭이 된 아내는 학교에 휴직을 내고 미리부터 산부인과에 가서 출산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퇴근하면 곧장 달려가 아내의 손과 발이 되어주었고 남편으로서 역할을 제대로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뒤 진통이 찾아온 아내는 분만실로 들어가게 되었고 저는 초조한 마음으로 병원 복도에서 기도하듯 손을 맞잡고 아내와 아기가 무사해달라고 하나님께 빌었습니다. 한 시간 뒤 의사 선생님이 분만실에서 나오며 축하합니다. 예쁜 공주님이에요. 라고 말해주자 저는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산모는 무사하고 애기는 손가락 발가락 다 있나요? 네. 모든 게 완벽하니 걱정 마세요. 이윽고 아내의 안위를 살피고 수고했고 고생 많았다며 따뜻하게 안아주었고 신생아실에 있는 제 딸을 보며 행복의 미소를 실컷 지었습니다. 아내와 딸아이가 병실로 돌아오자 저는 꿈속에서만 해봤던 제 딸아이를 제 품에 안았습니다. 정말 작고 예쁘고 신기하기까지 했습니다. 저와 아내를 닮아 무척이나 아름다웠죠. 그런데 딸아이는 제 품에 처음 안기자마자 눈물을 터뜨렸습니다. 그것도 아주 심하게 말이에요. 저는 딸에게 너무 미안해서 곧장 아내에게 안겨주었습니다. 그러자 딸은 다시 미소를 찾고 아내의 얼굴을 보고 베시시 웃었답니다. 자기야, 우리 딸이 자기만 따르네. 애기들은 본능적으로 엄마를 알아본다는데 아빠는 그렇지 않은가 봐. 날 보고 왜 이렇게 우는 거지? 꼭 남 보듯 쳐다보는 것 같기도 하고 말이야. 너무 속상한데. 여보, 걱정도 팔자야. 이제 막 태어난 애가 뭘 알겠어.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그냥 애기라서 우는 거야. 그렇겠지? 그럼 조금 있다가 다시 안아볼게. 나 우리 딸 너무 안고 싶어 죽겠단 말이야. 자기 벌써부터 나보다 딸을 더 좋아하는 것 같네. 당신이 딸을 예뻐하는 건 좋지만 나 질투나지 않게 해야 돼. 저는 당연히 알겠다고 대답했고 조금의 시간이 지나 다시 딸을 품에 안았습니다. 하지만 아니나 다를까 큰 소리로 엉엉 울어 다시 아내의 품으로 돌려주었네요. 딸아이는 집에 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에게 안기기는커녕 제 얼굴만 봐도 기겁을 하고 우는 바람에 가까이 다가가지도 못했답니다. 저는 하도 답답하고 앞으로도 계속 이러면 어쩌지 하는 심정으로 인터넷에 저 같은 아빠들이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꽤 많은 아빠들이 애기들에게 다가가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먼저 아이를 키웠던 사람들이 아이가 좀 크면 아빠를 잘 따르고 울지 않을 테니 묵묵히 기다리라는 조언의 글을 읽고 안심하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전 마음을 비우고 딸아이가 조금 더 자랐을 때 애정 표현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몇 달 동안 딸 곁에 다가가지 못하고 눈치 보듯이 몰래몰래 딸의 얼굴과 조금씩 길어지는 손가락과 발가락을 보며 흐뭇했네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제 딸은 저를 완강하게 거부해서 거의 안아보지도 못하고 지냈답니다. 게다가 아내는 딸을 육아하느라 저에게 조금도 관심을 주지 않아 집에서 외로운 시간을 보내야 했죠. 그런 날들이 쌓이다 보니 스트레스가 심해졌고 누군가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와 아내를 연결해주고 저보다 먼저 결혼해서 아이를 키우고 있는 석준이에게 술 한잔 하자고 부탁의 말을 전했습니다. 석준아, 나 요즘 너무 외롭다. 딸은 내 품에 오려고 하지도 않고 아내는 육아하느라 나랑 눈도 마주칠 시간이 없다고. 너도 애기 낳고 초반에 나랑 비슷했냐? 아, 애기들이 아빠를 거부한다는 말을 들어봤는데 태수 네가 그 상황이구나. 그런데 나는 아니야. 우리 아들은 나를 엄청 좋아해. 게다가 마누라와도 부부관계가 완벽하지. 이게 사람마다 다른가 보다. 와, 자식 부럽다. 나는 가장이 되었어도 전혀 그런 기분을 느끼지 못하고 있는데 말이야. 뭐 좋은 방법 없을까? 딸도 아내도 나한테 관심을 가지게 하는 방법 말이야. 너는 여자 마음도 잘 알고 육아도 잘하니까 노하우가 있을 거 아니야. 나 좀 가르쳐주라.
하지만 석준이는 그런 노하우가 어디 있냐며 애기들마다 성향이 다르고 출산한 아내의 마음이 모두 다른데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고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내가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 태수 너희 집에 한번 들를게. 김민희 선생님한테도 나한테 관심 좀 가지라고 잔소리도 하고 말이야. 어때? 어, 그래줄래? 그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되겠다. 역시 석준이 너는 나의 베스트 프렌드라니까. 그렇게 며칠 뒤 주말이 찾아왔고 약속한 대로 석준이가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아내는 석준이 얼굴을 보자 출산 후 저에게 보이지 않았던 밝은 미소를 지었네요. 어? 유석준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고 있는 거죠? 그쪽도 가장이라 어깨가 천근만근 무겁겠어요. 학교에는 별일 없고요? 왜 별일이 없겠어요? 김 선생님이 없어서 얼마나 허전한 줄 알아요? 김 선생님의 육아휴직이 빨리 끝나길 바라는 선생님들이 넘쳐난다니까요. 그나저나 김 선생님은 애를 낳아도 어떻게 미모가 여전하십니까? 모르는 사람이 보면 대학생인 줄 알겠다니까요. 아이, 여전히 기분 좋은 말은 참 잘하시네요. 일단 앉아요. 제가 애기 보느라 집에 뭘 사다 둔 게 없어서 커피밖에 드릴 게 없네요. 김 선생님이 주시는 거면 커피가 아니라 커피 찌꺼기라도 감사히 받아야죠. 아내와 반갑게 대화를 나누는 석준이를 보며 저는 죽었다 깨어나도 실행하지 못할 말들을 머릿속에 저장했습니다. 언젠가는 아내를 기분 좋게 하기 위해 써먹으려는 생각이었죠. 이윽고 요람에 누워있는 딸아이를 발견한 석준이는 한달음에 다가가 장난감을 흔들며 까꿍하고 빙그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러자 딸이 저에게 보여줬던 겁에 질린 표정이 아니라 활짝 핀 꽃처럼 예쁘게 웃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석준이는 한술 더 떠서 요람에 누워있는 딸을 들어 자신의 품에 안았답니다. 야, 이거 보라고 태수야. 야, 이게 바로 육아라는 거야. 어떻게 한 거야? 나도 네가 한 것처럼 많이 해봤어. 아니, 더한 것도 훨씬 많이 하며 딸한테 재롱을 부려봤다고. 그런데 넌 어떻게 한 방에 내 딸을 웃게 할 수 있는 거지? 와, 너 보고 웃는 것 좀 봐라. 나한테는 한 번도 저렇게 미소를 지어준 적이 없다고.
아무래도 네 딸이 잘생기고 예쁜 사람만 좋아하나 보다. 석준이가 농담처럼 말하고 제 딸을 계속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오랫동안 보면서 질투가 났네요. 그리고 누가 보면 석준이와 제 딸이 부녀 사이라고 오해할 만큼 다정하고 애틋해 보이기까지 했답니다. 그래서 전 질투를 폭발해버렸습니다. 석준아, 우리 딸 낮잠 자야 돼.